채팅방에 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서비 형님이랑 그 아이디 한 번만 띄워주세요. 서비 형님. 서비 형님 아이디 한 번만 띄워주세요. 자, 컴퓨터 한 분한테 365일권 퀵뷰, 그 다음에 모바일 한 분한테 365일 퀵뷰를 드리고요. 3등부터 5등까지 30일권 퀵뷰를 주신다고 합니다. 지금 회장님 제 옆에 계시거든요. 이거 여러분들 웬만하면 뜬다에 좀 걸어주세요. 네, 지금 이렇게 또 긴장하고 지는 거는 또 처음입니다. 지금. 예. 얼마 전에 다, 5 그냥 다 날렸습니다. 예. 아름답게 그냥 훅 날라갔어요. 이제는 타이밍 오지 않았나 싶네요.
여주.
자, 채팅창 녹이면 뜬다. 아, 구완부가 뜨면 구완부. 팔지식이 뜰 것 같으면 팔지식. 둘 다 뜰 것 같으면 둘 다. 그 다음에 안 뜰 것 같으면은 증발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.
제주형이 이 말씀에서
자, 맞추는 분, 꿀밤 3방 맞으면 제 머리 뚫릴 것 같은데.
제주형 일 말고 뒤에서 시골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?
지금 만약에 딱 녹였을 때 한 번만 적어주셔야 되고 두 번 적는 분은, 예, 검사 후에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 다 하십시오.
그거 없던데.
뭐라고요?
제주 형님이 레벨이
부금은 없습니다.
발이 쓰고 있냐고 지금.
아니요, 발이 이거 1포성은 버리고 또 하던 기존 하던 대로 있잖아요.
한 번만 적어주세요.
3포 안 되는 형은 교체하고 빨리 끝내는 거 그렇게 할 것 같은데? 그러면은?
어디 떨어졌는데?
괜찮아요.
괜찮아요. 어이, 진짜. 벌써 풍 버리는 게?
870부추 파란부는 얼마씩 하지 이게?
아유, 아유, 아우.
자, 여러분들 채팅창 잠시 닫고.
아.
둘 중 하나만 뜨면 되나? 아, 어차피 뜨면은 멘트 뜨는구나.
커피 좀 줘봐요.
형님 느낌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고가템은 형님이 러쉬를 엄청 많이 해보셨으니까. 갑니다, 여러분들. 멘트 뜰 거예요.
건아. 건이 있어요?
자, 8지식 부츠.
야, 팔짜리 있으면 대충 파팅 줘봐.
참고로 저도 8지식 부츠 없습니다.
아, 사장이 점수인가 봐요.
이거 뜨면은 그냥 바로 <laughs> 봉인하겠습니다. 3, 2. 아, 이거 멘트가.
아유, 죽겠다.
아. 오, 9지식 공유.
우와, <laughs> 형님.
오.
우와.
대박이네.
우와.
내가 봐서는 정상적인 나는 끼울 사람이 없는데?
혁이 형. 혁이 형, 혁이 형. 혁이 형 됐다. 혁이 형이요?
그러니까.
네. 오.
우와.
형이 아니지, 뭐, 끼울 사람이 없다니까, 저한테.
우와. 우와. 이거 지금 당스럽죠? 당스럽죠? 나도 당스러워요.
딱 끼우고 좀 벗어나라. 끼우는 게 틀리잖아, 사이즈가.
아, 맞다.
와, 말도 안 돼.
아, 이거 끼우는 날이 큰 소리가 아니었어. 아.
전창에 GP를 끄떡 하신 거다가 담당하고 이랬더니 다 조용했네.
아이씨, 내 파장이 미스했다. 이건 딴 걸로 질러야 되겠죠? 떴으니까. 계속.
와, 사장이 우리 같다. 점점점점.
와.
GPS를 들어주네요.
와, 소름이다, 소름, 진짜. 와, 형님, 촉. <laughs> 와.
몇 개를 갖다 끼는 거야?
와, 근데 떴다 하는데 소름 빡 돋았어요, 형님.
몇 개를 낀 거예요?
한 번, 한 번.
나 모르겠어요. 한 개? 8짜리 한 개를? 와.
여러분들 많이 당황스럽죠? 저도 많이 당황스럽습니다. 아씨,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이것마저 뜨면은, 잠깐만, 둘 다 뜬다고 했는 사람 있나?
야, 이거 죽이나.
둘 다 뜬다고 하신 분 있나요? 너 탈락. 너도 탈락. 구지식. 전부 다 증발이네. 와, 씨.
그럼 계란을 먹고 튀는 우리가?
아니, 나, 그렇게 못 믿어요. 육지식 뭐지?
아, 그쪽을 바꾸겠네?
미스 난 건가?
그쪽을 우리가 먼저 찍겠네?
구지식. 아, 훌룰지님.
오렌 교체하고.
하늘바라기님도 있네요.
오손 교체하고.
모바일 PC 한 분씩. 자, 바로, 바로, 바로 계십니다.
이렇게,
아, 이거, 형님 거 봐야 돼. 아.